경마를 사랑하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9월 3일 일요 경마 서울대장 서종수의 경마방송 가고 안 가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간경마 시즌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한동안 시행이 됐었던 야간경마, 자, 마무리는 제대로 하질 못해서 자, 여러분들께 상당히 죄송한 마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죄송한 마음을 전해드리고 또 감사한 마음까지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9월 3일 일요 경마 주간 경마가 시작되는 첫 시즌인 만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제 9월 달은 5주 경마가 시행이 되기 때문에 잔잔한 흐름으로 편성은 짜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이제 더위에서 더위가 한풀 꺾이고 이제 찬바람이 불면서 마필들의 이제 컨디션 변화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철저한 대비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역시 그 부분은 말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서울대장 서종수가 유리하고 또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항상 가을 경마에 강점을 보인 만큼 제대로 된 또 적중과 배당을 여러분들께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 3일 일요 경마 총 11개의 경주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9경주에는 오픈 대상 경주가 펼쳐지고요. 아무튼 매경주 최선을 다하는 서종수가 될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9월 3일 일요 경마 경마방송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1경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등급 1000m입니다. 8마리 단출한 편성입니다. 기복마 경주예요. 기복마 편성이기 때문에 좀 믿고 때릴 수 있는 말은 한두가 있긴 하지만 후차게 붙일 말이 조금은 애매해요. 우선은 놓고 때릴 마필은 달려라 파차입니다. 돌아온 파차이가 있는데 달려라 파차이, 돌아온 파차이보단 달려라 파차이가, 자, 이번에 선행입니다. 선행이고 빠른 말이 있어요. 남산 파티도 빠르고 돌아온 파차이도 느린 말은 아니죠. 자, 외곽의 덕이도 빠르고 그 중에서도 가장 순발력을 살려볼 말이 4번마 달려라 파차이.
자, 2주 만에 자, 빠르게 출전 주기를 땡기면서 일단 의지를 보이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역시 15조 마방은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뭐 조교 패턴이 뭐 워낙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조교에 대한 부분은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다라는 내용과, 최근 이 세 번의 경주에서 자, 2착을 한번 들이댔는데 특히 지난번에는 팔리고 마지막에 3착인데 그때 당시에 야오하고 판타스틱 요 두 마리가 빠른 흐름에서 워낙 강단 있게 잘 뛰어버렸습니다. 자, 나름 달려라 파차이도 열심히 타고 3착. 시쳇말로 지난번만 뛴 기록으로만 본다면 이번 경주 4번은 대가리에요. 대가리. 대가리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얘를 중심으로 자, 후차권 마필들을 좀 찾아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 아무튼 4번 달려라 파차이의 중심, 요거는 꼭 우리가 챙겨가야 되겠다. 후착은 현장에서 좀 컨디션 부분을 살피면서 좀 골라내야 될 분위기로 1경주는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경주는 4번만 달려라 파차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경주 갑니다. 육군 1000m 9마리 접전 구도 오늘 첫 번째 승부입니다. 뭐 강력한 패팅의 축이 없는 상황에서 오늘 첫 번째 메인 승부입니다. 메인 승부 1 첫 번째 1차 메인 승부. 1차 메인 승부. 출전마 1번부터 9번까지 모두 가능성은 있는데 진짜 능력으로 따지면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종이 한 장. 종이 한 장 차이예요. 과연 어떤 마필이 좀 더 준비를 강하게 했고 또 차분하게 그리고 열심히 의지를 갖고 했냐가 이제 포인트 싸움인데, 그런 와중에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말이 안 좋아진 녀석들도 있고 반면 완벽한 상태로 돌아온 마필이 있고. 자, 그거 하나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 놓고 때릴 충마는 옵니다. 와요. 정말로 놓고 때릴 말 충마에 대한 확신이 아마 승부 포인트의 한 80%는 제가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 팔리고 없을 말들도 뭐 있는 만큼 이번 경주는 9월 3일 일요 경마 큰 이변이 없는 한 가볍게 좀 쉽게 우리가 한구라를 하고 일요 경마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고 여러분들께 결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월 3일 일요경마 서울 3경주 6등급 1200 12마리. 자, 망아지 레이스입니다. 자, 망아지 레이스인데 서종수가 승부로 가져가진 않아요. 망아지 레이스인데 1착 3400짜리. 우선은 여기 8번 아멘다란 마필이 한 번에 이제 경주 경험이 있기 때문에 대가리급으로 팔려줄 겁니다. 그리고 1200에 대한 거리 경험까지 있기 때문에 팔을 놓고 가는 게 자, 이번 경주는 맞다. 그때 당시에 뭐 타임상에서도 뭐 15초 2를 뛰면서 나름 데뷔전에서 괜찮은 성과를 보였던 아멘다고, 또 매니피 자마고요. 우리가 실버 스피닝 샤크 대장군 그때 제가 때릴 때 자, 아멘다 역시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그때 당시에 기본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뭐 상대들이 잠재력이 얼만큼 있는지는 뭐 뛰어봐야 알겠지만 8번 아멘다가 이번 경주에 못 올 이유는 없다. 올 이유가 더 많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8번 아멘다를 중심에 세워놓고 들어가는 레이스. 자, 관심권 아름다운 소풍, 돌아온 아침 해, 그리고 7번마 OJ 확답이란 주행검사 때 어느 정도 기본기를 보여줬던 녀석들이 후차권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에서도 가고 안 가고가 분명히 있을 레이스입니다. 자, 가는 말 위주로 팔을 놓고 가는 말 쪽으로 신마 망아지 레이스는 서종수가 또 적중 자 만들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고, 자, 이번 경주는 8번마 아멘다, 거리 경험 있고 데뷔전에 자 능력 보인 8번 아멘다, 이 말이 배팅의 축이다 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3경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육군 1300 8마리 단촐한 편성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현장에서도 배팅 강도를 좀 올릴 경주예요. 이제 현장 승부 경주로 좀 붙어볼 레이스인데, 방송에서는 제가 두 마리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3번 액톤 신화와 6번 블랙뮤직 두 마리를 추천드릴게요. 우선은 액톤 신화는 요 두 번의 경주에서 힘이 덜 찼습니다. 힘이 덜 차갖고 한 번은 아예 이때는 안 간 거였어요. 안 간 거였는데 이때는 딱 반반 마방에서 봤죠. 오면 오는갑다. 역시 마지막에 그냥 날라오는 상황에서 흔히 말하는 시쳇말로 따라가다 그냥 끝나버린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는데, 자, 이번에는 출전마가 8마리고 단촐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늦게 돌아도 7번째 돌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무리 늦게 돌아도. 그리고 직선에서 추입도 출전 두수가 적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한 발을 뽑아낼 수 있는 액톤 신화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에 또 감량의 이점까지 1kg라도 덜고 나오는 액톤 신화기 때문에 3번 액톤 신화는 꼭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 자, 여기 6번 블랙뮤직이 보여준 걸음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선행이에요. 선행 가려고 1300을 나온 겁니다. 뭔 말이냐. 선행 가려면 1000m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거는 뭐 단순한 생각이에요. 오히려 이 1200은 좀 빡빡한데 1300은 모든 마필들이 거리에 대한 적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초반에 싸울 일이 없어요. 뭔 말인지 아시죠? 반대편 직선에서 스타트한 이후에 선행을 자리 잡으면은 그때부터 바로 자리 잡는 순간부터 힘 안 뺍니다. 4코너 돌 때까지 다른 마필들의 압제가 없어요. 그래서 1300 선행은 유리하다. 그래서 이 블랙뮤직이란 마필이 이번에 1300을 다시 한번 겨냥하고 선행 강추라이를 예고를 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6번. 추위권에선 액톤 신화, 선행권에선 블랙신화, 블랙뮤직, 액톤 신화와 자 블랙뮤직 요 두 마리를 추천드리겠고, 자 현장에서 제가 배팅 강도 조절하면서 이번 경주는 뭐 승태네 말도 나오고 49조 용철이 3추대 말, 뭐 8번 조제로 거 사이먼 리치도 나오기 때문에 서종수가 서울 4경주는 자신있게 적중을 만들어낼 수 있다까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네, 서울 5경주 가겠습니다. 5등급 1300 총 12접전 9도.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입니다. 인기마 접전 저배당 레이스입니다. 저배당 레이스. 뭐 브레이브업, 스타 퍼펙트, 8번마 엑설런트 킨, 9번마 드림 로켓, 요 네 마리가 이제 4파전인데, 4파전 중에서 요 드림 로켓 9번 드림 로켓은 컨디션이 썩 베스트는 아니에요. 딱 세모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 6, 7, 8은 좀 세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상승세입니다. 그리고 말 컨디션들도 다 좋아졌고요. 등짝들도 페로비치로 바뀌었고 김혜선 기수가 이 마필은 직전에 마필의 능력을 끌어내면서 호흡도 잘 맞고, 또 조제로 기수의 자가용인 6번마 브레이브업, 요 세 마리 6, 7, 8 요 세 마리, 자, 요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큰 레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어떤 마필을 뭐 축세어 갈 거냐, 자, 그 부분에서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할 그런 상황인데, 보여준 걸음에서는 최근에 조금 밀렸습니다만 6번마 브레이브업이 약간 이제 사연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우리는 저배당 중심에는 아마 6번 브레이브업이 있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 까지 좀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레이스는 아니에요. 자, 인기마 잘 말아서 정말 축 세워놓고 힘있게 결단만 내리면은 자, 이번 경주는 적어도 본전은 한다. 적어도 본전이다. 그리고 제대로 때리면 항구라다. 바로 서울 5경주의 내용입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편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6경주 갑니다. 혼합 4등급 1200m. 자, 12마리 출전하는 오늘의 두 번째 승부입니다. 2차 메인 승부. 2차 메인 승부입니다. 여기가 지금 4등급 이제 망아지들도 지금 많이 꽤 나온 상황이죠. 자, 여기는 잠재력이요. 자, 무서운 신애가 한 두 마리가 있어요. 자, 정말 무섭습니다. 괴물 수준으로 뛸 수 있는 그런 녀석이 있는데, 그 말을 우리는 일찌감치 자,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놓고 때리면서 2차 메인 승부 볼 겁니다. 지금 남들 적벽시나 놓고 승부 많이 잡을 겁니다. 적벽시나 제가 지난번에도 추천드렸지만 사이즈는 있는 녀석이에요. 하지만 이번에 거리가 1200m입니다. 자, 거기에 승부의 포인트가 하나 더 있을 거고요. 자, 여기는 잠재력 있는 무서운 신의 괴물같이 뛰는 녀석이 두 마리나 존재하기 때문에 자, 그 녀석들을 자, 똘똘 말아서 자, 이번에 2차 승부 오늘 9월 3일 일요 경마의 자, 두 번째 승부, 여기서 상황을 보고 오늘 일요 경마 전반부는 자, 마무리 할 것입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경주는 1200이고 자, 남들 다 보는 적벽 신화를 놓고 때리지 않는다라는 게 승부의 자, 포인트다. 까지만 말씀을 드리면서 전반부 경마방송을 마무리하겠고 잠깐 쉬었다가 후반부 7경주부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9월 3일 일요 경마 서울 7경주 후반부 경마 시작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등급 1700m입니다. 총 12마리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좀 조심스럽게 가야 될 상황이에요. 터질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은 팔리는 인기마들이 빅스카이, 매번 팔리는 스트롱샤인, 지난번 뛰었던 9번 불후의 명곡, 요 세 마리가 인기를 자 모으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 가서 깨진 겁니다. 이거 전부 다 가서 깨진 거예요. 이거 가서 깨진 거고, 빅스카이는 우리 지난번에 우리가 놓고 승부 맞췄잖아요. 자, 이번에 안고 빠졌습니다. 그때는 바닥에서 다른 마필들의 압제 없이 자기만의 레이스를 펼쳤어요. 자, 이번에 뒷북 치는 사람들까지 가세해서 많은 인기를 모을 것 같은데, 자, 서종수는 이 빅스카이란 마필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뛰어야 오는지. 자, 이번에는 불안해요. 9번 불후의 명곡은 일단 등짝은 다시 한번 문세영 기수로 단단해졌지만 지난번에 뛰었을 때 정말로 이때 당시에 껍데기를 벗길 대로 벗겨버렸습니다. 이번에 상대들이 조금 빡빡해진 상황에서 부담 중량이 늘어났어요. 아무튼 1, 3, 9가 부러져도 할 말이 없어요. 부러져도 할 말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자, 이번엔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 좀 여러분들은 이번 경주를 승부 돈질보다는 승식을 여러 승식을 활용하면서 좀 넓은 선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는 이번에 강조교로 무장을 한 이 5번마 해피스트란 마필도 자, 꼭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고, 이 초록질주도 근성은 조금 부족하지만 컨디션, 이 상태만큼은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기 때문에 꼭 인기만 연연하지 말고 터질 가능성을 열어두고 자, 여러 승식을 잘 활용하셔서 서울 7경주는 좀 배팅을 전략을 그렇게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반부 경마 7경주는 좀 조심스러운 판단으로 자, 현장에서 적중 의미를 두고 적중을 꼭 아무튼 만들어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9월 3일 일요 경마 서울 8경주입니다. 자, 국 4등급 1700m 8마리 출전하는 오늘 3차 메인 승부입니다. 3차 메인 승부. 자, 여기는 믿는 집 말들이 전부 거의 다 지금 서종수 판때기예요. 믿는 집 말들. 자, 여기서 적중 못하면 서종수는 쪽팔리죠. 적어도 후회 없는 마건 후회하는 마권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조금 아쉬워도 후회하는 마권 절대 추천 안 한다. 자, 여긴 긴말 않겠습니다. 여긴 다 맺는 집들이고 아는 집들이고 뭐를 넣고 뭐를 뺄지가 지금 정해졌어요. 자, 여긴 배당에 상관없이 메인 승부를 볼 겁니다. 9월 3일 일요 경마의 최대 승부입니다. 여기는 3차 최대 승부인 만큼 자, 믿는 집 말들로 승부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구경주 오픈 1400 15마리가 출사표를 던진 제주특별자치도 지사배 대상경주입니다. 자, 1착 대가리 상금이 1억 9천입니다. 1억 9천짜리 1억 9천. 상당히 큰 상금이 걸려있는 대상경주예요. 자, 암말 퀸즈 투어의 관문입니다. 이제 부산말들은 제가 현장에서 알아봐야 돼요. 지금까지는 뭐 부산말들의 자, 내용이 나오곤 있지만 정확치가 않습니다. 현장에서 알아보겠고, 자, 서울말들 중에서는 투어로즈, 뭐 창세, 제주의 하늘 요 세 마리 정도는 내용이 지금 흘러나오고 있어요. 일단 창세는 체중이 빠져야 됩니다. 빠질수록 좋아요. 그리고 마체는 좀 얇지만 강단 있고 근성 덩어리 7번 투어로즈 50조에서 지금 두 마리를 지금 출전했는데 지금 의지가 남다릅니다. 지금 서울에서는 지금 50조 말들 두 마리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지난번 암말 여기 대상경주 부산 가서 우승으로 깜짝 이변을 만들어냈던 14번 제주의 하늘이 말이 계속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계속 지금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 상대들이 지금 일단 컨디션이 어떨지 지금 정확히 한 번 더 알아봐야지 제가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는 있겠지만, 자, 현재까지 이제 순수 말 컨디션으로 보면은 서울말들 투어로즈, 창세, 14번 제주의 하늘, 서울말 7댄 14, 요 네 마리, 아니, 세 마리가 컨디션은 가장 좋다까지 좀 언급을 드리겠고, 부산말들이 생각보다 전력이 지금 단단하기 때문에 아무튼 잘 확인하고 서울 구경주, 대상경주 또 사이즈로 또 경마를 하는 그런 레이스인 만큼 서울대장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국 4등급 1200m 8마리 출전하는 자, 오늘 라스트 마지막 끝장 승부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종지부를 찍고 오늘 일요 경마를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번부터 8번까지 전부 팔려. 전부 팔립니다. 자, 이 중에서 서종수는 축은 나와 있어요. 200점. 지난번에 김동수 기수가 탄 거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소였어요. 그러니까 말은 만들어져 있는데 김동수가 소를 몰듯이 이 말을 탔다 이겁니다. 안 맞았죠, 호흡이. 이번에 등짝이 문세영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그때 200점이란 말을 정말 세게 여러분들께 평가를 내리고 입상을 못하면서 제가 개망신을 당했었는데 그 능력을 이번에 문세영 기수가 2배 이상 끌어내줄 겁니다. 자, 여기 제가 말씀드렸듯이 1, 2, 3, 4, 5, 7, 8 전부 팔려요. 6을 놓고도 지금 빵꾸가 몇 구녕일지 몰라요. 1구녕 다 뚫립니다. 구멍 다 뚫려요. 자, 여기서 막건 안 사도 되는 애들 천지빛깔입니다. 딱 두 방이면 돼요. 딱 두 방이면 오늘 끝장 승부 깔끔합니다. 딱 두 방이라고 저배당이냐? 아닙니다. 자, 불안한 인기마들은 제가 16경주에 본예상을 통해서 녹음해 놓겠습니다. 자, 여기는 서종수만이 할 수 있는 레이스예요. 그것만 명심하시고 서울 10경주 서울대장과 함께 일요경마 9월 첫째 주 경마는 마무리 지으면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얻을 것 같습니다. 자, 서울 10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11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200m 8마리가 출전하는 라스트 경주. 자, 이번 경주는 복병마 한두 소개시켜드리고 이번 경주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세바 기수가 타는 5번마 아르고 한 곳이 W 복병이다. 우선 살아났습니다. 살아났어. 댕빨이 좋은 녀석입니다.
댕빨이 아주 좋아요. 자, 이번에 에클레어 휴머가 여기 좀 빠르긴 합니다. 천재유로도 좀 순발력이 있긴 해요. 하지만 아르고 황금꽃의 선행 능력을 쫓아가려면 여긴 한참 멀었어요. 자, 이 8마리 중에서 가장 빠른 녀석은 이 5번마 아르고 황금꽃입니다. 세바기수가 탔습니다. 한국 경마장에 이제 적응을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세바기수가 말 조지는 건 기가 막히게 조져내더라고요. 스타트 능력도 있고. 자, 그런 거 다 떠나서 이 5번마 아르고 황금꽃은 말이 살아나 버렸어요. 자, 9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입니다. 9천짜리. 고가의 마필인데 이 고가의 마필이 최근에 워낙 바닥을 쓸고 있었는데 드디어 살아났다. 5번 아르고 황금꽃. 자, 스모키베일 뭐 오피세븐 천재일호 세긴 세요. 가능성 있지만 앞에 가는 아르고 황금꽃 쫓아가다 끝날 가능성도 있다. 왜? 5가 워낙 말이 살아났고 최근 주로의 흐름이 워낙 가볍기 때문에 5번마 아르고 황금꽃에 이번 경주는 복병 세력 얘를 관심에 두고 자, 마무리를 자, 서종수는 할 것입니다. 자, 현장에서 한 번 더 살펴보고 신중한 선택으로 9월 3일 일요 경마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종수가 준비한 일요 경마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좋은 내용 보강해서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겠고, 자, 9월 첫째 주 경마 기분 좋은 출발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